있는 은혜와 능력 주옵소서. 이 시간도 우리 아이들 친히 안수하여 주옵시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뼈마디 오장육부 신경조직 세포리까지 영육간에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. 피부도 깨끗하게 하여 주옵시고 또 마음의 소원도 기도와 간구에도 응답하여 주옵소서. 하나님을 만나고 주님을 만나는 아동 주일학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지혜의 명철도 더하셔서 공부도 잘하게 하시고 학교에서도 사랑받고 인정받는 아이들 되게 하시고 또 세상에 나아가는 성장하는 과정 속에 특출나게 무언가 자기의 특기도 찾고 또 세상에서 인정받는 사람들로 성장하게 하여 주옵소서. 감사합니다. 남은 시간 여름 성경학교도 은혜로 충만함으로 함께하여 주옵시고 또 우리 모든 수고하는 지도교사님, 교장님, 또 선생님들, 부장님들 함께 축복하여 주옵소서. 먼 곳에서 오가는 학생들도 항상 지켜 보호하여 주옵시고 영육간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여름 성경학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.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
우리 모두에게 크신 은혜와 축복, 크신 은혜로 축복해 주신 아버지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.